로블록스 speedrun 1탄! 네. 훗, 아. 1인칭으로 해야지. 1탄에서도 1인칭으로 했죠? 아.
아비, 아비, 티, 아비,
지금, 어이구. 여기 이름 있죠? 훗, 2, 이거 몇, 틀렸어. 아, 나 진짜. 벌써 2분인가?
삐.
아직, 몇 분이야, 태희가? 0분이나 아직도? 아직 0분이에요. 괜찮아요, 여러분.
벌써 5분 지났어.
아, 태희, 동생님. 네. 동생님도 한번 해보자.
어! 조살 죽었어!
저 사람 같이 죽었네.
하나 다시.
풋.
어? 누구 전화 왔대.
뭐야, 이건?
왜?
태희가 잠깐, 빨리 세워놔. 세워놨어. 오케이, 보고요. 왜 BJ만 나오지? 일단 박스머리 카드 갖고 와야 하는데. 아, 무슨 노래 같은 거 틀어주면 좋겠다. 그 노래만, 아까 전에 그 1탄에서 노래가 나왔죠?
응.
근데 2탄에서는 노래가 안 나오네, 갑자기. BGM이 왜 안 나오지?
아, 1탄에서 안 나왔어.
아니, 1탄 형을 찍을 때 안 나왔거든. 훗! 나! 갈 수 있었는데. 태이고 찍은 거 봐봐. 해봐. 오케이.
김백이는 저 지금 뭐 선생님이나 아니 저는 지금 말고 나고 있는데요.
아니, 동생. 유튜브는 안 찍고 있어요, 태희님. 아니, 동생님. 계속 동생 이름이 말하네. 제가 유튜브 조금 안 찍었죠? 하고, 오케이, 거의 다 했어요!
이렇게 엄청 어려워.
잠깐만요. 노래 좀. 왜 안 나오지? 왜 BJ가 안 나오지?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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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네, 이러면 하고 있죠? 저 잘하죠? 훗, 오케이, 하고, 훗! 아, 저는 2단계를 너무, 3단계를 더 어려워요, 여러분.
네. 훗! 오케이. 훗! 오케이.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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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훗! 아. 훗! 이 장의 카드. 아. 스피, 캐치! 아. 여러분. 빨리 가겠습니다. 점프를 많이 해야 돼요. 여기서, 오케이. 극한 점프 했어요. 여기서 위험할 땐 극한 점프, 극한. 네, 극한 점프 했죠. 달리고, 달리고, 오케이. 극한. 극한은 아니고요. 훗. 여기에 아까 떨어졌죠? 훗. 여기서부터 길을 봐야 돼요. 길을 봐야 돼요. 길을 봐야 돼요. 길을 봐야 돼요. 윽! 다를 수 있었는데. 일단 먼저 길을 봐죠. 천천히, 여기까지는 아니고. 아, 뭐야. 여기까지 안 나고 그랬는데. 네, 키보드도 자동제있죠? 훗! 뜨! 오, 다행이다. 극한했어. 훗! 굿! 지금 몇 분이야? 4분? 오케이. 네, 아, 4분. 36초. 아, 2단계는 도대체 못 되겠네. 못 하겠네. 훗! 잘하고, 이번에 진짜 잘한다, 내가. 빨리, 5분만 끝내야 되는데. 씨, 빨리 끝내야 되는데, 어떡하지? 빨리 끝내야 되는데, 씨. 조건 6. 빨리 끝내야 돼. 지금 시청자 여러분이 보고 있어. 빨리 끝내야 돼. 훗! 아, 빨리 끝내야 되는데, 씨. 여기를 왜 여기로 가야 돼, 씨. 여러분, 6분 찍을 겁니다, 저는. 빨리. 훗! 엄마 6분 찍어도 되는 거지? 아, 1단계는 쉬웠는데. 아이. 아이. 3탄에서 해야 되나? 이번엔 진짜 저거 잘할게요. 시간은 있지만 2단계는 아직 저는 어린이라서 파쿠르를 잘해요. 파쿠르 못해요, 조금. 그런데 speedrun은 잘하죠. 어이구. 아! 이게 뭐냐.
뭐야? 왜 캐릭터가 안 움직여? 야! 야! 리셋 해보겠다. 리셋, 잠깐만요. 리셋 할게요. 안 움직여, 앞으로. 됐다. 아! 진짜. 여러분, 3탄에서 만나요.